이런 게 마음 편한 거야. 아!
와, 안 돼! 내가 구해줄게, 징징아! 징징아, 괜찮니? 아, 됐어. 씹어, 씹어. 그리고 삼켜. 어때, 괜찮지?
괜찮냐고! 네가 찹쌀떡으로 클라리넷 구멍을 막는 바람에 죽을 뻔했잖아!
어쩔 수 없었어. 이런 야외에 나와서 클라리넷을 형편없이 부는 건 위험하다고. 그 소리를 들으면 바다곰이 와.
아, 바다곰. 바다곰이라고 하는 건 말이야. 실제로는 없는 거야!
네. 무슨 말이야?
그런 건 없다고. 전설에나 나오는 거란 말이야!
아니야, 징징아. 바다곰은 진짜로 있다고. 여기 썬데이 비키니에도 나와 있잖아.
바다곰과 결혼했어요?
월간 엉터리 과학에도 나왔어.
바다곰과 동화는 진짜다. 하, 내 평생 이런 멍청한 얘기는 처음 들어본다.